사랑하는 서울중앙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15일 새벽 말씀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말 우리 고유의 명절인 설 연휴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가족들이 마음껏 모일 수도 없는 그러한 어색함이 있었지만 그래도 나름 행복한 시간들을 다 보내셨으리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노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살펴보았죠. 이제 그 노아가 120년 동안 온전한 구원의 기별들을 전하며 온 세상의 죄로부터의 회개를 외쳤지만 많은 그 모든 사람들은 주님 앞에 나오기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홍수가 내렸고 지구는 1년 동안 물에 잠기는 그러한 대고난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제 물이 감해지고 노아의 방주는 드디어 아라랏산에 머물게 됩니다. 우리는 또 그 노아의 이야기 가운데서 빼놓을 수 없는 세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노아의 세 아들들이죠. 그런데 이 세 아들 가운데에 그들이 살아가는 인생은 전혀 다른 길로 갈라져 살아가게 된 것을 성경의 이야기를 통하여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원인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한 사건이 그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창세기 9장 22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이 사건의 전말은 그렇습니다. 이 노아가 하루는 이 술에 취해서 잠이 들게 되었지요.
그런데 그 모습을 함이 보게 되었는데 그때의 아버지의 하체가 드러나 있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함이 나타낸 자세에 대하여 성경은 매우 부적절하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함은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비아냥거렸고 조롱거리로 삼았고 그것을 다른 형제들에게 이야기하면서 가십거리로 여겼다는 것이었죠. 홍수가 지난 후에 이 노아의 아들들의 생애가 갈리운 그 모습은 이 사건으로 인하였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단 이 사건만이 원인의 전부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노아의 취함과 그에 대한 반응. 잠언 20장 1절에 보면 포도주는 거만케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 노아는 술 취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 자신의 생애 속에서 방심한 모습을 이렇게 술 취한 모습으로 드러내게 됩니다. 그의 치부였지요. 있는 그대로의 그의 죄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노아는 의인이었고 노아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멸할 수밖에 없었던 죄의 흉악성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연약함들은 그런 경험이 있고 믿음이 확고할지라도 흔들림의 경험들을 완전히 떨쳐버릴 수 없는 연약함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노아의 실수를 볼 때 우리는 회개가 필요한 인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것이죠. 분명히 노아의 홍수가 있기 전에 그 시대에도 술 취하는 것에 대하여 옳지 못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지적하십니다. 그럼에도 구원받은 노아가 또 이런 실수를 한다는 것. 이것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얼마나 연약한 인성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들여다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주가 되는 모습은 함의 행동이었습니다. 함은 그의 아버지에 대한 잘못된 모습을 보이면서 가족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함이 노아에게 보여진 그 드러난 모습은 존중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족 간에 비단 아랫사람이 위에 사람, 어른들에 대해서만 존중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상호 간에 서로 존중하지 아니하면 그런 존중이 없는 관계는 가족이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존중하지 못하면 결국 그 가족은 붕괴되고 맙니다. 존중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사랑으로 바라본다는 것이고 서로를 섬길 줄 아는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 간에 서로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 지위가 아버지고 자식이기 간에, 아내와 남편이기 간에 어떤 관계일지라도 서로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창세기 9장 22절에 보면 함에 대하여 가나안의 아버지라고 다시 한번 표현하는 것을 우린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른 것은 여기 이 본문에 나타나 있는 부자간에 묘사된 그 사건뿐만이 아니더라도 이 함이 후에 국가 전체의 종교적인 행습에서 나타나는 것과 같은 매우 그런 유사한 이 가나안 족속들의 모습, 거룩하지 못한 성향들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함은 그의 이 품성이 하나님 보시기에 고상하거나 또 하나님을 존중하는 그런 모습을 갖지 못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지금 일어난 이 사건은 홍수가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그 후에 함의 넷째 아들인 가나안이 이미 태어난 후에 일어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은 이미 이 가나안의 아버지라고 함이라고 표현했지만 그것은 어떤 족보적 이야기뿐만 아니라 영적인 모습 속에서 함이 잘못된 방향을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함의 죄는 무심코 저지른 그런 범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의 수치스러운 상황을 보는 것은 우연히 보았을지 모르지만 자기 아버지의 어리석음을 깊이 슬퍼하고 그것을 가리우는 대신에 자기가 본 것을 기뻐하고 그 일을 퍼뜨리는 데에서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이것이 죄에 가까운 성향의 품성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다른 이들의 잘못된 것, 다른 이들의 불행에 대하여 가슴 아파하고 그것을 감싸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롱하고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더 큰 기쁨으로 느껴지는 이러한 모습들. 이것은 죄의 속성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도 동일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의 속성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돌이키고 가다듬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서 그 길로 간다면 그것은 엄청난 역사의 결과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함의 그릇된 품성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과 대립되는 가나안 족속의 성향들을 볼 때에 이 한 사람의 잘못된 결심과 하나님에게서 벗어남이 얼마나 큰 결과를 야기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 번은 우연히 어떤 사석에서 이 신앙을 하지 않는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이야기하는데 그분이 저 목사님은 어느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의 목사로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분이 갑자기 아주 이 밝은 모습으로 웃으시더니 아, 목사님, 제가 그 교회를 잘 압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혹시 저희 교인이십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할머니가 매우 신실한 우리 재림 교인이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났던 그분의 할머니가 어떤 분인지 나중에 좀 알아보게 되었는데 한 교회를 개척하고 건축하고 그만큼 믿음으로 헌신하며 사셨던 매우 훌륭한 믿음을 가지셨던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할머니의 믿음이 손자까지 내려오지 않았던 것이죠. 그리고 제가 만났던 그분은 꽤 큰 사업을 하는 분이었는데 그의 자녀들 또한 매우 좋은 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 신앙은 찾아볼 수가 없었지요. 어찌 보면 믿음이 대를 이어서 온전히 유지되고 지속된다는 것이 때로는 매우 어려운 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후대에 우리의 자손들은 어떻게 하나님 백성과 맞서 있게 될지 우리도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함과 셈과 야벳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은 그래서 이 가정에서 만들어지는 품성과 직결된다라는 것을 눈여겨보고 예의 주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고 품성을 형성하는 그러한 일 가운데 매우 많은 연습들과 노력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나의 생각과 마음이 또 곧 품성이 하나님의 사랑을 매 순간 드러내는 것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는 그런 신앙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서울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 곳에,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그 영혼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새겨놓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모든 가족들의 심령 속에 새겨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또 이 한 주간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역사하심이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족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아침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자, 오늘 두 가지의 제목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말이죠. 또 두 번째는 우리 교회의 장로님과 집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선택한 재직들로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름다운 봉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그 생애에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항상 기쁘고 또 어려운 일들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를 축복하셔서 믿음의 기별들을 허락하셨고 또 저희로 하여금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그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진정 각 가정마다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혹 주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세상의 일들로 인하여 가려져 있다면 마음을 열고 눈을 하늘로 돌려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축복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서울중앙교회의 재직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과 집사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그 생애에 먼저 주님을 바라봄으로 축복됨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믿음으로 교회에 온전히 섬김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받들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다함이 없는 인도하심이 오늘 하루의 생애 속에서도 우리 모든 성도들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리라 믿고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